Btv에서 가장 핫한 영화 중 당신의 취향을 저격할 영화만을 엄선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화 큐레이터 오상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금주의 빅무비는 칸이 사랑한 감독 코엔 형제의 데뷔작 영화 블러드 심플입니다. 삼십오 년 만에 국내 정식 개봉한 이 작품은 포케이 리마스터링 감독판으로 재탄생, 스릴러 천재들의 첫 신호탄을 다시금 쏘아 올렸는데요. 코엔 형제표 범죄 스릴러, 그 전설의 시작, 영화 블러드 심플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Hello.
Having a good time?
Was it?
Your husband.
미국 텍사스의 작은 바. 굳은 표정을 한 사장 마티는 탐정 비저에 의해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하는데요.
How long you watch her?
Most of nine. They'd rest every few minutes. They get started again.
자신의 이야기를 마치 가십대하듯 하는 탐정 비저의 태도에
It ain't such bad news.
마티는 멸시를 보냅니다.
If I need you, I'll know what rock to turn over.
<laughs> What rock to turn over? That's very, very good. <laughs>
그런 심란한 마음에 강도 구 점 영 규모의 대지진을 발생시키니
Ray, don't go to the bar. I know him. It ain't a good idea.
Well, you get a refund if you tell me who else she's been sluicing.
I want that money. You got something to tell me, fine. Marty?
레이가 떠나고 생각에 잠긴 마티. 얼마 안 가
Hello?
기필코 아내의 외도를 확인받는데요.
Marty?
Was it for you?
I don't know.
No, it was a he.
불행인지 다행인지 그가 건 전화 한 통으로 인해
Am I screwing?
You can sleep on the bed if you want.
I'm not gonna put you out of your bed.
Okay.
아내 애비와 연인 레이의 사이에 찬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애비의 화해 신청에 못 이기는 척 그녀를 품어주는 스윗남 레이. 한편
Boy, lock his door.
Let's do it outside, in nature.
마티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찌질한 짓으로 최후의 몸부림을 치는데요. 이마저도 실패한 마티는 탐정 비저에게 와이프와 내연남의 청부살인을 의뢰하기에 이릅니다.
You want me to kill him?
I'll give you ten thousand dollars.
I want you uh, to go fishing.
What?
Go down to Corpus for a few days. Get yourself noticed. I'll give you a call when it's done.
부인 애비가 가진 총을 이용해 완전 범죄를 행하는 탐정 비저.
I've been very, very careful. Have you been very, very careful?
Trust each other.
하지만 이내 밝혀지는 놀라운 반전. 비저는 사건을 조작했을 뿐만 아니라 살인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행하죠. 때마침 사건 현장을 방문한 내연남 레이는 연인의 총을 발견. 그만 큰 오해를 하고 마는데요. 사랑하는 여자를 지켜주기 위해 사건을 은닉하기로 결심한 레이. 그런데 남편 마티의 질긴 생명줄 탓에 레이의 잔혹한 계획이 이정표를 잃고 맙니다. 고심 끝에 레이는 죄책감도 함께 구덩이에 묻어버리죠. 그때 레이를 향해 겨눠지는 총구. 과연 걷잡을 수 없이 꼬여버린 파국 속 세 사람은 각자의 죄악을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The fact is, nothing comes with a guarantee.
하드보일드 영화 블러드 심플은 코엔 형제의 연출력을 세계에 알린 미국 독립영화사의 기념비적인 작품인데요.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로 유명한 두 감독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영화는 코엔 형제의 뮤즈인 프랜시스 맥도먼드의 열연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초창기 작품임에도 촘촘한 드라마를 통해 긴장감 넘치는 서스펜스를 완성했습니다.
또한 두 감독의 연출 아래 이루어진 철저한 미장센의 배치는 영화 좀 아는 관객들을 열광케 하는 포인트로 작용하기도 했는데요. 그에 더해 느와르 장르의 대표적 클리셰들을 블랙 코미디와 결합, 불후의 데뷔작을 탄생시켰습니다. 비뚤어진 욕망이 불러일으킨 추잡한 비극, 이 영화의 핫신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영화 블러드 심플 속 핫신.
What's important is that we did it. That's the only thing that matters. We did it for each other. That's what's important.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어딘가 수상한 연인 레이의 행동에 의심의 씨앗을 싹 틔우는 애비. 설마 하는 마음으로 방문한 남편 마티의 가게에서 그녀의 의구심은 확신으로 뒤바뀝니다.
You broke into the bar and you wanted to get your money, and you and Marty had a fight and something happened.
I tell you the truth. He was alive when I buried him.
그렇게 얽히고 설킨 오해들로 괴로워하는 두 사람. 다행히도 사건 당일과 다른 타인의 흔적을 뒤늦게 발견한 레이가 드디어 제삼자의 존재를 눈치채는데요.
Turn it off. Leave it off. You can see in.
불안해하는 애비에게 이런 사실을 전하려던 순간 뜻밖의 참극이 벌어집니다. 게다가 탐욕에 눈이 먼 탐정 비저는 애비의 숨통까지 점점 조여오는데요.
I don't know what the hell you thought you were gonna pull off.
생존을 가늠할 수 없는 순간 분노의 일격을 가하는 그녀. 심연을 드러낸 인물들의 결코 심플하게 매듭짓지 못할 파멸이 무력한 공포감을 자아내는 명장면입니다.
You look stupid now.
분노를 저격한 인간들의 저속한 민낯, 영화 블러드 심플은 Btv에서 지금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